삼월, 삼월 며칠이더라? 삼월 중순인가 그럴 거예요.
대회요?
이번 대회. 시합 날짜 나왔어. 그리고 이번부터인지 모르겠는데 구부가 추가가 됐어요.
아, 예.
지금 뭐야, 이거 그 하- 하얀 부스 하나던데.
네?
부스 한 번씩 내리래요. 부스를.
부스도 내리고 그 다음에 구부가 추가됐어요.
예. 예.
어, 비빌만 해 이제.
비빌만해.
스윙도 안 나오. 아, 지금은 걸어주는 거구나. 자, 화이팅! 분, 분노의 코치, 분노의 코치, 분노의 코치. 자, 시작해 볼게요. 투바운드 볼 한번 줘볼게요. 드라이브로. 왜 그러지? 왜, 왜 이런 느낌이지?
이게 더 그래.
어, 백스윙 할 때 겨드랑이 붙이고, 앞스윙 할 때 겨드랑이 놔주고. 근데 이게 팔로 치는 게 아니라, 어, 골반, 허리, 어깨가 살짝 같이 동반하면서 당기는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자세도 낮추고 중심 앞에다 놓고
아, 어,
회전이 안 걸리잖아. 아, 휘둘러 봐요. 왜 자꾸 그림을 그리려고 그래. 그, 그 단계는 지났어요. 선생님 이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아니야. 그냥 휘둘러야 돼. 앞스윙 해줘야 돼. 자연스럽게.
아, 때려. 아,
훅훅 지나가야 돼. 지금 이런 느낌이라고요. 훅, 훅.
예.
이런 느낌. 이게 아니라 그냥 후, 후, 채찍으로 훅 휘둘러요. 공 시작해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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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어, 예.
왜 로보트가 돼 있어?
와, 씨!
그냥, 그냥, 그냥. 어, 쭉 팔로 쳐도 돼요. 자세 낮추고, 낮추고. 회전 만들고 훅훅 지나가요. 부드러워. 어, 그냥, 그냥. 둘, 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갑자기 명절 동안 로보트가 돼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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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라고요. 아, 힘 빼고 가볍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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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회전 만들고. 꾹꾹 지나가, 휘둘러요.
아, 이렇게 들어오면 어떡해.
자세가 왜 높아져? 낮아, 낮아놓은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백스윙 하면 백스윙 해. 백스윙도 하고, 해주고. 휘둘러, 휘둘러. 회전 만들어.
뭐?
어, 지, 이제 백스윙 하네. 기다렸더니 이제 백스윙 마지막 거. 어, 왜?
골반 돌려야 되나요?
어, 마지막 이제 백스윙 뒤로 좀 빠지고. 어, 그 다음 훅 지나가 그냥. 어, 훅 지나가.
집에. 아.
어.
응. 응.
이게 아니야. 후, 후, 후 지나가요.
와.
자, 조금 편한 공 줘볼게요. 원, 원바운드 뒤로 좀 빠지고요.
셋.
부드럽게 후. 백스윙하고 원심력에 받아서 부드럽게.
아, 씨.
겨드랑이를 백스윙하면서 붙였다가 앞스윙할 때 확 놔줘야 된다고. 얘가 붙어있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스윙이 성립이 안 돼. 쭉. 그래, 그거유.
잘 모르겠어요.
지나가. 부드럽게. 힘 빼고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스윙 끝까지 해주고. 아까처럼 겨드랑이 띄어요 그냥. 앞스윙 할 때 놔버려 그냥 확. 후. 자, 다시.
에이.
아, 이걸.
천천히 부드럽게 스윙 끝까지. 천천히 놀라지 말고. 쭉, 쭉. 오메 다 잊어먹었다. 연휴 동안 탁구 안 쳤다 한 번 됐어.
아, 네.
다 잊어먹었어. 아, 저번에 나왔는데 또 시작해야 되죠. 자, 천천히 뒤로 좀 빠지고요. 아니야, 들어 올릴라. 왜, 왜, 왜 들어 올려? 맞춰서 오히려 덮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줘. 중심 앞에 두고, 앞에서 중심 앞에. 둘, 후. 아, 제가 지금 공을 좀 높게 주고 있죠. 그럼 백스윙이 내려가야 될까요? 좀 뒤로 빠졌다가 원을 뒤로 들었다가 팔꿈치 놔주라고, 겨드랑이 놔주라고.
싫어.
이렇게 여기 와줘야 돼. 얘를 이렇게 폈다가 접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백이십 도 잡았죠, 각. 조금 요, 요각이 아니라 뭐 요 정도 잡았죠. 여기 왔죠, 백스윙 했을 때. 거기서 얘가 그대로 이렇게 와줘야 된다고. 얘를 이렇게 폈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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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팔꿈치 요, 요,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고.
싫어. 싫어.
그러면서 겨드랑이만 확 놔주라고. 때리지 말고. 그죠? 부드럽게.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치냐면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당기고 있다고. 이렇게 회전했다가 이런 회전인데 얘를 축으로 회전을 하던가 얘가 축이 되더라도 이런 맛이 있어. 이런, 이런 맛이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왜 이런 느낌이야.
아, 나이스.
어, 그걸 부드럽게 하면 어? 됐, 됐다. 조금 되는데
야!
어이.
어.
됐어.
천천히.
자, 다시.
아니잖아. 때리잖아 다시. 겨드랑이 신경 쓰지 말아보세요.
어, 야.
천천히 네 개 해볼게요. 천천히. 살짝 드라이브성으로. 어, 천천히. 선생님 그렇게 치면 선생님이 그거 내리면 안 돼.
왜, 왜.
예.
아, 됐어. 이거 없어요.
어디? 어디?
이.
어디?
이렇게 와줘야 되거든요.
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당기냐고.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도저히 모르겠어요. <laughs> 왜 이렇게 안 되지?
아니, 이걸 여기서 폈다가 이걸 왜 당기냐고. 그냥 얘를 축으로 이런 느낌이라니까. 그냥, 그냥 이 느낌이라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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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회전했다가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는데 여기를 축으로 해요. 근데 얘를 폈다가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당긴다니까. 이렇게 가면 되는데 왜 여기서 이렇게 당겨버리는지 몰라. 그리고 랠리할 때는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작아지고 너무.
육사.
다시 다시.
와! 칠사.
전혀 지금 굴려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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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리고 있다고.
맞추는 데만 지금.
얘를 얘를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좀 회전이 좀 살짝 먹으면서 굴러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런 플랫성으로 치고 있다고.
아, 음.
공이 되게 까칠해. 넘기기도 힘들고.
이게 저 자꾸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니까 자꾸 눕는 거예요.
예.
누우니까 저도 모르게 잘 안 돼요.
아니 좀 적당히 해야지. 예, 적당히 적당히 각 잡으면 되는데 이거를 왜 갑자기 왜 이런 느낌이라는 거야?
뭔가 의식을 한 걸 제가 영상을 찍은 걸 보니까 힘이 빠지면 이렇게 치더라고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싫어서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래서
지금 공이 플랫성이잖아요. 럭비 공이 안쪽 스윙 나오잖아.
음, 뭔가 이게 저도 이 접는
고!
아,
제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생각이 너무 많아. 생각이 너무 많으면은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는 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저번에 쳤듯이 치면 되는데 이거 제가
천천히 천천히.
엄마 하세요.
제가 제가 생각하듯이 치면은 그러니까 원래 제가 치던 대로 치면 이렇게 치거든요.
아, 예.
자, 한 세트.
살살 치겠습니다.
까칠해.
에?
음.
살살 칠게요.
부드럽게 천천히 굴려보라고.
아, 게임이에요?
몇 점이에요? 육 점이죠.
어, 어, 천천히.
육 점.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치냐면 공을 들어 올리는 기법이라고.
네, 오케이.
봐요.
음,
응,
이렇게 굴리잖아. 밑에서 위로 이렇게,
음,
그래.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맞췄죠, 얘를.
음.
이렇게 맞췄죠. 맞춰서 이렇게 굴려보는 거예요. 이런 맛이라고.
아잉, 어디 갔나?
이런 맛이라고.
<laughs> 공이 어디 갔나?
맞춰서 나는 스윙을 이렇게 가지고, 그러니까 뒤에서 앞으로 얘를 맞춰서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이 느낌이 아니라. 그럼 카트 드라이브 할 때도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 민공을 지금 카트 드라이브 걸듯이 하고 있어요. 그냥 각 이렇게 잡아놨죠?
네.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스윙만 해주면 그냥 대충 다 들어가요.
아, 아, 이런 거 나와주면 고맙고.
천천히.
네.
어, 방금 그 뒤에서 앞으로 밑에서 위로가 아니라 그래요.
음. 오.
그거라고.
아, 이거 뺏겼네.
잘 모르겠어요.
천천히. 그렇지.
네.
어, 힘 빼고 라켓 무게로 그냥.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지금도 지금도 들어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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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는
둘, 셋, 이,
후. 들어 올리지 말고, 올리지 말고. 쓱 마치고 훅 지나가. 그렇지. 그게 뭔지 알겠죠? 지금 이렇게 보내고 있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이런 맛인데 이 맛이라고요.
어,
틀리죠?
아, 됐다.
옆에서 보여줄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치고 있어요.
오,
느낌 와요? 두 개 틀린 점? 네.
각도가 달라요.
첫 번째 느낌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좋아.
아, 이게.
그냥 각만 각 잡았죠?
어머, 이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 맞추고 앞, 여기서 내가 스윙을 해볼게. 봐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자, 이거죠? 라켓각 잡았죠? 자, 이거죠? 요거에다가 요것만 넣으면 되는 거라고.
요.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치냐면은 이 느낌이라고. 이 느낌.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그냥 이 느낌이라고.
아!
이 느낌.
네.
그러니까
좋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치는구나, 내가.
아, 게임이 안 되네.
그러니까 공을 밑에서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치더라고요. 예, 예, 예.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지금? 뭐예요?
이게 앞으로 나가는 회전에 사십오 도 각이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냥 가다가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아, 시간 다 됐나? 다 됐. 아, 시간이에요?
공을 그렇게 맞추는
이 연습을 해야겠네. 이거 이렇게 하다가 딱 각도만 바꾸는 연습을 여러 번 해야겠네요.
거예요. 어, 예, 그게 그거예요, 그거.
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몰랐어요. 사실 모르고 감으로만 쳐서 레슨을 해도 맨날
이쪽으로 가는 거는 이 바깥에 치던지
아니, 라켓각, 라켓각이 여기 한 이
까먹는 거예요. 예.
이쪽으로 잡아서 이쪽으로 치는 거예요.
나바라는 자체가요, 만들어져서 나올 때 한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사이의 각으로 맞춰서
한 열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받아보게. 아까 숫자를 뭔지 어떻게 받아야 될지
똑같아요,
넣어라 라고 이렇게
모르겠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명시가 돼서 나와요. 이게 이게 각이
그럼 이렇게 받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야죠.
그러면 라켓각이 한 사십오 도 대략 대충.
네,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네.
아, 이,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스윙 궤도도 어떻게 돼야 돼요?
기억도 안 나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한 사십오 도죠 대략.
여기는 이렇게 해야죠.
예? 그럼 어떻게? 내가, 내가 돌아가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죠.
뭐 긴 거, 긴 거 같으면 좀 기면, 길면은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 온다고 생각해. 돌았죠? 이게 어떻게, 이게 뭐 스윙이 어떻게?
그냥 어쨌든 똑같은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거죠, 스윙이.
짧은 거는 커트하고 긴 거는 걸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앞으로 뻗는 거고 회전하잖아.
나올 것 같으면은 여기서
돌아갔죠?
음.
여기다가 사십오 도만 넣어주면 된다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이라고.
세 번만 더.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맞춰서 앞으로 원이 그려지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길면은 안 돌아도 돼요.
근데 선생님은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맛이 없고 여기서 이렇게 올린다고.
이, 잘 맞춰야 돼요. 기다렸다가
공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네.
길면 걸. 이건
걸어도 돼요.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가줘야 얘가 이렇게 포물선이
근데 저 이거 먼저 연습하고.
감사합니다.
내 스윙 궤도 같이 나,
어렵네.
아.
공도 포물선이 사십오 도로 넘어가는데 선생님의 스윙 궤도는 육십 도로 칠십 도라고요. 이런 맛이라고.
이렇게 간다.
뭔가 이렇게 맞추려고 억지로 하다 보니까 예, 맞아요.
이렇게 한다. 이 드라이브가 이게 아니라고요. 이거는 카트볼에 대한 드라이브고, 민공은 여기서 맞췄죠? 이렇게 맞춰서 약간 이렇게 덮는 느낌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야 돼. 그래야지 여기서 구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앞으로 뻗을 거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 그래서 쓱 하고 지나가 봐요. 힘 빼고. 그래.
처음부터 다시.
그거를 선생님은 어떻게 쳤냐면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갔죠? 이거를 선생님은 이렇게 쳤다니까.
아니, 아니. 제가 이렇게 쳤어요.
어, 이 각이 이 각으로 바뀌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얘를, 얘를 카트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쳐서 이렇게 넘기려고 하니 회전도 잘 안 먹고 밖으로 잘 오버미스 날라 그러고, 그러니까 스윙이 자꾸 안 잡히니까.
제가 이랬어요. 이, 보시죠. 이, 이랬단 말이에요.
예.
이랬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사십오 도 가듯이 사십오 도.
근데 오늘, 예, 그, 저, 예. 예, 예, 예. 그럼 자 봐요. 이제 내가 낮은 볼 쳐볼게.
예.
낮은 볼.
어.
선생님은 이렇게 칠 거라고.
예, 예, 예.
아니라고.
각도가 앞으로 가야 되네요.
앞으로 원을 그리라고 내가 몇 번을 수천 번을 얘기했잖아요.
선생님 식사하실 거예요? 식사하실 거죠?
오늘 바로 제가 가야 돼요.
아, 아, 알겠습니다. 가신다고요?
예, 거기
알겠습니다.
식사 혹시 구내식당으로 가시나요?
네, 오세요.
저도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식사하고.
고생하셨어요.
네, 저 제가 아니 그리고 음, 그렇기도 하고 제가 이거 영상을 찍, 찍어서.
요거 다음에 한번 잡아봐요. 지금 명절 때라서 쉬어가지고 감이 뚝 떨어졌어요.